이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우리 총회장님, 부총회장님 잘 말씀하셨고, 어, 총회장님 주신 말씀 또 잘 붙잡고 우리 부총회장님 제시한 정책을 잘 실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우리 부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하려면 이십오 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잘 해주시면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목회 사역을 시작한 지가 딱 사십 년이 됐습니다. 서울의 우리 교회에서 사역을 시작을 해서 사십 년인데, 아, 제가 오늘 얼굴이 까만 거는 강화도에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삼 일 동안 잠을 못 잤습니다. 어제도 새벽 두 시까지 통화하다가 월요일부터 계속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왜 취임 축하 예배를 드리는데 나만 연락을 안 했냐? 전혀 연락을 안 했거든요. 신문에도 광고도 안 하고 공문도 안 보고 문자도 안 보내고 그냥 총회 직원들하고 임원들하고 상견례하는 식으로 적절하게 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무총장이 결정이 되고 본부에서 연락했어요. 임명장을 우편으로 발송하겠다고 해서 먼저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아, 직원들하고 상견례를 한번 할까 했는데 우리 총회장님이 역시 명석하셔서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취임 예배를 드려야 된다. 그래서 우리 총회장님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부총회장님 말씀하신 대로 전혀 사무총장 깜이 아닌데 하나님 왜 세우셨을까 두렵기도 합니다. 정말 어려운 시대, 코로나로 인하고 또 그로 인한 한국 경제가 위기에 처해 있고 또 저출산 초고령화 시대에 그리고 이런 언택트한 시대에 교회가 참 어려울 때, 아, 또 교회는 그야말로 반토막이 나는 상황이고, 어, 주일학교는 초토화가 된 그런 분위기입니다. 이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께서 왜 이 귀한 일을 저에게 맡기셨을까? 그리고 초대라는 게 엄청 힘들더라고요. 누군가가 자리를 깔아놨으면 그냥 들어가면 되는데 모든 것들을 처음 시작해야 되니까 너무 긴장도 되고 또 춤이 저는 못 깎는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곤란하고 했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께 참 크고 놀라운 영광을 드리고 참 좋으신 하나님이시다. 멋있는 하나님이시고 지금까지 한 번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저희 기도에 응답하시고 또 소원을 응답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아, 제가 처음 이렇게 사무총장에 결정이 되고 이런 생각했습니다. 아, 이 시대에 아주 명석하게 훌륭한 총회장님을 잘 세우셨구나. 우리 총회장 일하신 걸 보면서 탁월한 업무 역량, 이렇게 코로나가 터졌을 때마다 아주 시기적절하게 담화문을 발표하시고, 어, 그리고 어, 그 오랫동안 분쟁하는 노예들 이번에 깨끗하게 해결하신 걸 보고 놀랐습니다. 아, 몇 년 동안 끌어온 노예들 분쟁을 깨끗이 정리하시고, 제가 두 달 동안 공부를 제일 많이 한 게 그동안 성경만 보다가 근로기준법, 그다음에 근로시행령 이런 거 이제 많이 공부를 했고, 가장 골치 아픈 납골당 이십 년의 역사를 달달달달 외울 정도로 공부를 많이 했는데, 우리 총회장님이 제 어려움을 덜어주시려고 지난주에 납골당을 팔아치웠습니다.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래서 더 이상 납골당에 대해서 공부를 안 해도 된다는 게 행복합니다. 우리 총회장님이 이런 많은 업적들을 남기셨지만, 그러나 우리 교단에 앞으로 길이 길이 빛날 최고의 업적은 이은철 목사를 사무총장으로 세운 것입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아, 우리 부총회장님, 우리 소강수 목사님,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작년 시월 달에 만나뵙고 덕본천에서 자면서 세 시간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총회장님 테스트한 줄을 모르고 말을 함부로 했다가 떨어졌어요. 불합격. 그래서 한 세 시간 동안 이야기했더니 우리 부총회장님이 탁월한 영적 분별력과 통찰력으로 딱, 아, 이 목사님은 총무보다는 사무총장이 어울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굉장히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가만 기도하는 가운데, 아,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있나 보다 하고, 저를 도와주시는 많은 함께 동역했던 분들과 여러 단의 상의를 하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사무총장으로 이렇게 거대한 물길을 찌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 저를 총무 만들어 좋겠다고 뛰어다녔던 그 수많은 분들을 한 분 한 분 만나고 전화해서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 부총회장님께 감사드리고, 이제 뭐 얼마 있지 않으면 우리 소강수 목사님 총회장이 되실 텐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성심껏 잘 섬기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 어, 우리 유성현 부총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임원들은 오랫동안 저희와 함께 일해왔고, 또 우리 이영구 장로님은 서울노회에서 저와 함께 시연합회 임원으로 주일학교 임원으로 사십 년이 넘게 같이 일을 했습니다. 오셔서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특별히 제가 두 달 동안 기동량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총회 본부 직원들은 저를 어떻게 생각할까, 총사무총장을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많이 기동량을 하고, 그리고 아, 직원들을 툭툭 또 이렇게 던져보면서 의견도 듣고 했는데 다행히 직원들이 잘 아, 또 받아주시고 또 인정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최근에 한 열 명 정도에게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느 직원을 혼쭐을 냈다고 막 그러더라고요, 나한테. 아, 그래서 제가 저속한 말을 하나만 쓰겠습니다. 속으로 쥐가 뭔데 네 허락도 안 받고 함부로 직원들을 혼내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벌써부터 제 마음속에 이 부성애가 발동을 해가지고 직원들을 보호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고, 이제는 한 가족이 됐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직원들 정말 잘 사랑하고 보호하고 잘 챙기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박성만 장로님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었는데 오늘 부에게 박성만 장로님 오셨어요? 아, 잘 이야기하셔서 직원들 월급도 좀 올려주시고 <laughs> 그래서 우리 직원들이 마음 먹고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감사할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오늘 맨 앞에 앉을 걸로 기도를 했는데 이렇게 또 제가 여기 오기까지 저하고 성격이 비슷해가지고 아, 저를 적극적으로 도와주셨던 우리 저 뒤에 있는 우리 박병호 목사님이나 또 오늘 못 오셨어요. 조금 전에 전화 왔어요. 급한 일이 있어가지고 못 오겠다고. 우리 박준호 목사님, 여러분들 뭐 일일이 여러분의 이름을 다 거론할 수 없을 정도로 뭐 저 인천에서 또 이렇게 뭐 또 대전에서 또 계룡에서 뭐 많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전라북도에서 또 많이 오셨고, 또 전라남도에서 또 저 대구에서 우리 강태구 목사님이나 또 이렇게 정수 목사님, 또 김성태 장로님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 아무튼 뭐 또 창원에서도 이봉철 목사님, 여러분, 또 우리 경상북도 열 개 노회를 대표하는 노회를 움직이는 그런 목사님들 열 명이 장재도 목사님과 함께 오셨습니다. 영천 참 많은 걸 했어요. 영천의 한우가 유명합니다. 영천 한우집에서 저를 총무 만들겠다고 아주 단합대회를 했던 그 정신을 제가 잘 받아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뭐 여기 우리 전국 장로 임원들 또 많이 오셨고, 또 우리나라의 유디티의 일 호 목사가 남성호 목사입니다. 제 주위에 어, 나하고 같이 생사고락을 같이 한 목사님들이 대부분 특수부대를 나오신 분들, 공수부대, 삼청교육대, 조교, 또 유디티, 해병대 많고, 또 아주 아주 맑고 깨끗한 순수한 영을 가지고 난 그분을 볼 때마다 천사 같고 목사 중에 목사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 우리 서북절교협의 대표장을 맡고 있는 우리 김철주 목사님, 영원한 저의 형님이신 김인수 목사님, 뭐 일일이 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없을 정도로 부산에까지 많이 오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겸손하게 사무총장 사역을 잘 감당하고 교단을 살려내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교단과 교회가 이 어려운 시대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유교 문화의 사상과 정신을 과감하게 깨뜨려야 됩니다. 수지 문화, 서열 문화, 어떤 체면 문화, 꼰대 문화 이런 것들을 과감하게 깨뜨리고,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간직하고 있는 유대인의 정신과 철학, 유대인의 가치관과 세계관인 티쿤 올람, 후츠파의 정신을 우리 교단에 반드시 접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어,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조차 유대인의 정신인 후츠파의 정신을 받아들여서 산업을 혁명시키는 회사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쿤 올람의 정신과 후츠파의 정신을 총회의 직원들과 함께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겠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멋있는 사무총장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적극적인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